안녕하세요. 중개법인 박빌딩입니다. 철저하고 명확한 분석을 통해 많은 분들의 부동산 투자를 도와드렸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클립에서는 서울 빌라 전세값 수준으로 삶의 질이 달라지는 덕은신도시 신축 아파트의 거주가 가능하다는 것을 브리핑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전세 실거래가가 이제 입주하는 단지들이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찍힌 자료가 많진 않으나 34평형 기준 4억 중후반대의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마포구 내에서 3룸 신축 빌라 전세가와도 비슷한 가격대인데요. 가격 차이가 크지 않고 입지상으로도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아파트로의 입주를 선택하는 게 당연히 효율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신혼부부, 디딤돌과 같은 전세대출 상품에 대한 한도가 3억에서 4억까지 상향됨에 따라서 약간의 현금만 보유하고 있고 대출을 통해 실제 전세계약을 통해서 거주가 가능해졌습니다. 추가적으로 임차인 입장에서 가장 메리트 있는 부분은 계약갱신 청구권 및 상생임대제도를 활용하여 최소 4년에서 6년 이상 안정적으로 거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거 인플레이션 리스크 없이 중장기적인 기간 동안 부담 없이 거주하다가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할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전세가가 눌려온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바로 연말까지 4,700세대의 입주 물량이 크게 몰려있기 때문인데요. 집값을 잡기 위한 근본적인 대책은 공급량이죠. 이는 임대시장에서도 똑같이 적용을 합니다. 입주 물량이 많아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임대인 입장에선 경쟁을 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임대가가 크게 하락하는 것인데요. 다만 공급 물량이 해소되는 내년 상반기부터는 이러한 전세가가 점차적으로 다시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과 같은 전세가로는 계약이 어렵겠죠. 가장 입주가 많이 몰려있고 가장 저렴한 시기인 지금 선점에서 입주를 꾀하는 것이 가장 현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적으로 덕은 신도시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해드리자면 일단 한강을 끼고 있습니다. 한강 프리미엄은 다들 잘 아시기 때문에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행정구역상으로 고양시로 들어가지만 전화번호도 02로 배정을 받습니다. 사실상 상암동과 바로 맞붙어 있는 인접지이기 때문에 서울 입지라고 봐도 무방하고 서울 인프라 및 대단지 신축 아파트의 인프라를 같이 누리면서 저렴한 전세가로 거주가 가능한 곳이 바로 덕은신도시가 되겠습니다.
특히 교육시설들이 단지 내에 위치하므로 자녀 양육에 있어서 좋은 환경과 인프라를 지니고 있음에 틀림없다고 보여지고, 이는 앞으로 입주자들이 많아지고 늘어남에 따라서 더욱더 개선되고 좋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도 전세가가 저렴하고 좋은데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덕은신도시인데요. 이러한 메리트를 다시 없을 가격대에 지금과 같은 시기에 저렴한 전세가로 누려보시길 적극 추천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박빌딩 중개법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